우리 약수동교회가 세워진 지 벌써 60년이 되었습니다. 1955년에 우리 교회가 세워졌는데 이제 우리 교회가 60년을 맞이해서 더 하나님이 주신 그 비전을 가지고 모든 열방과 세계를 향해 나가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약수동 성결교회가 이 땅에 있는 많은 교회들 중에 하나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찾으시는 바로 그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교회를 세우는 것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같은 한 마음을 가지고 한 뜻을 세울 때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받는 그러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교회 60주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올려드리고 우리와 함께 거룩한 비전을 향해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교회를 이제 출석한 지가 이제 58년 고1 때 왔습니다. 제가 그때 따져보니까 58년 됐더라고요. 58년 전에 이 교회에 왔을 때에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2층 다락방에서 교회를 시작했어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초대교회가 첫 출발을 한 것처럼 약수동 성결교회는 서울 성동구 중현동 이종국 집사의 집에서 1955년 5월 15일 시작되었습니다. 이듬해 1956년 7월에 김순행 전도사가 청빙되어 시무하기 시작하였고, 그렇게 1950년대를 지나 1960년대에 접어들면서 성도들의 뜨거운 기도와 헌신으로 성동구 신당동 산 36번지 한옥집을 매입하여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1965년 11월 김동완 목사와 함께 부흥의 열정으로 뜨거웠던 성도들은 성전 건축의 필요성을 절감하고 교회 건축을 시작하였습니다.
1975년 6월 7일 박동일 목사가 담임 목사로 부임하여 기도, 심방, 영성훈련에 총력을 기울이면서 약수동 성결교회는 큰 부흥을 경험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하여 학생 때부터 일꾼이었던 홍순욱 집사와 윤일선 집사가 최초로 장로 장립을 받는 일도 거행되었습니다. 박동일 목사를 주축으로 성도들이 한마음이 되어 성전 건축을 이루고 기관들의 숫자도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대망의 2000년대가 열리고 새로운 시대에 걸맞는 목회자로 공수길 목사가 2000년 5월 3일 담임 목사로 부임하여 약수동 교회의 또 다른 부흥을 이끌게 되었습니다. 새 성도, 새 목회, 새 교회라는 비전 5개년 계획을 세우고 위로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아래로는 이웃을 섬기는 사역을 시작하였습니다. 먼저 교회의 가장 기본이 되는 예배에 많은 힘을 쏟게 되었는데 철저한 기획과 사전 준비를 통해 하나님께 드려졌습니다. 또한 모든 예배와 행사 그리고 교회의 미래를 짊어질 다음 세대를 양육하기 위해 신교육관을 증축하고 본당을 리모델링하여 약수동 교회가 영적 전진 기지가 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조국과 열방을 품고 선교의 기치를 둔 약수동 교회는 창립 50주년 기념교회, 샘솟는 약수교회를 비롯하여 국내 32곳과 해외로는 미얀마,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호주를 비롯한 세계 17곳에 보내는 선교사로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외적인 준비뿐만 아니라 내적인 준비로 2004년 2월에 시작된 제자훈련 일기는 32주간의 힘든 과정을 거쳐 그해 12월에 남자반 10명, 여자반 11명이 수료하게 되었고 2015년 현재 남자 5기, 여자 8기를 마쳤습니다. 매년 지역사회를 돕기 위해 지역주민센터와 협력하여 이웃을 섬기고 있으며 2014년 3월 2일에는 교회 앞에 꿈이 있는 가게를 설립하여 인근 학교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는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대의 변화와 세대의 변화로 인해 전통 예배를 경험하지 못했거나 낯선 30, 40대 젊은 장년층들이 늘어나고 있는 이때 모든 세대가 함께 예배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온세대 예배를 기획하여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약수동 성결교회의 새 성도, 새 목회, 새 교회의 사역들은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균형을 맞추어가며 새 시대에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한 준비들과 실천들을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60주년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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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성교회 사랑해요. 60주년 축하합니다. 역지직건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60주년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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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축하합니다.
교회 사랑하고 충성스럽고 가장 목사님께 순종하고 성도들에게 사랑하고 미워하고 싸우고 질투하고 막 그러고 있으면 안 돼.
이제 약수동 교회는 60주년을 맞이하여 평신도를 깨우는 제자훈련의 목회 철학과 차세대 교회 교육을 통한 건강한 교회를 세우며 복음화의 비전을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실천하는 훈련, 치유, 비전, 선교 공동체로 더욱더 발돋움할 것입니다. 먼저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말씀을 공부하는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또한 성도들이 상처받은 가정과 사회를 치유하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양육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와 젊은이 사역에 집중하여 우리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일꾼들로 세워나갈 것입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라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웃으로부터 시작하여 열방까지 품으며 복음을 전하는 선교에 집중할 것입니다. 은혜의 60년 약수동 성결교회, 건강한 교회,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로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갈 것입니다.